자, 등차 수열이 있어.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항, 열 번째 항이 나와 있고, 이렇게 하면 일반항을 이걸 통해서 구할 수 있겠지. 알겠지? 자, 여기는 요거하고 요거하고 차가 얼마가 돼? 팔 차이 나니까 팔 디가 나올 거고, 빼주면 어, 십육이 될 거고, d는 얼마가 돼? 이가 되겠지. 그러면 에이엔은 이 엔이 될 거고, 일을, 이를 집어넣을 때 오가 나와야 되니까 얘는 일이 들어가면 이 집어넣을 때 사 더하기 돼서 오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여기 십을 집어넣으면 이십일 되는 걸 확인했고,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에스 십을 구하라는 얘기잖아. 알겠지? 그러면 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야. 첫 번째는 그냥 공식을 이용하는 거죠. 에스 십은 알죠? 그 다음에 이분의 이 에이 원 더하기 십 빼기 일이니까 얼마? 구 디 이렇게 될 거고, 그래, 아, 여기다가 곱하기 얼마? 항수 십 이렇게 곱해줄 거고, 그럼 약분하면 오가 될 거고, A가 얼마였지? 알겠죠? A가 안 나와 있나? 일 집어넣으면 삼이 되겠네. 얘가 삼이 돼서, 알겠지? 그리고 D가 얼마? 이가 됐어. 그래서 여기 육 더하기 십팔은, 알겠지? 육 더하기 십팔이 될 거고, 여기다가 곱하기 얼마? 오를 하는 거죠. 이십사가 될 거고 하면 백이십 이렇게 나오겠지. 요런 방법이 있고, 알겠지? 또 다른 방법은 그냥 어, 첫 번째 항하고 끝에 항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에이 십이 뭔지를 구하면, 알겠죠? 이십일이 될 거고, 에이 일이 얼마냐면 어, 삼이었어. 그쵸? 그러면 삼 더하기 이십일을 한 다음에 얘지. 이렇게 해서 십을 곱해주면 끝이야. 알겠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서 약분하면 십이가 될 거고 백이십이야. 이렇게 바로 구할 수도 있고. 자, 여기 칠하고 이하고니까 얼마가 돼? 오 차이나. 그러니까 오 디가 빼주면 얼마? 십이 되겠지? D는 얼마? 이야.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에이엔은, 알겠지? 이 엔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아, 이 집어넣으면 구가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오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쵸? 그리고 일 항에서 엔항까지 했더니 합이 백육십이래. 알겠죠? 그러면 에스엔은, 알겠지? 첫째 항, 알겠죠? 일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칠이 되지. 칠에다가 그 다음에 이 엔 플러스 오가 끝에 항이고, 얘를 이로 나누고 n 항수값 곱해주면, 알겠지? 얘가 얼마? 백육십이야. 이런 얘기잖아. 알겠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서 십이 플러스 이 엔이니까, 알겠지? 육 더하기 n이 될 거고, 알겠지? 곱하기 n이 얼마? 백육십이야. 이런 얘기야. 그러면 얘는 십 곱하기 육 하면 되겠죠.
됐나요? 그러면 얘가 얼마가 돼? 어, 십이 되고 얘가 사가 돼야 되는데 잘못됐고. 자, 그러면 얘를 구해야 되나? 어, 일단은 얘하고 얘하고 육 차이 나야 돼. 알겠지? 아, 계산하기 싫은데 육, 백육십을 어떻게 해서, 자, 십으로 나, 이로 하면 팔십이 되고, 이로 하면 사십이 되고, 이로 하면 이십이 되고, 이로 하면 십이 될 거고, 십육, 육이네, 십이네. 알겠죠? 어, 육 차이 나이 아닌데. 아, 맞죠? 십육 곱하고 십. 알겠지? 그래서 여기가 십육이고 얘가 십이니까 n은 얼마? 십이야. 자, 육백십 번이야. 자, 얘하고 얘하고 얼마 차이나? 칠 디만큼 차이나. 요거 빼주면 얼마가 돼? 십사가 되겠죠? d는 얼마? 이가 돼. 그리고 에이엔은, 알겠지? d가 이니까 이엔으로 시작할 거고, 주어진 게 사니까 사를 집어넣으면 팔이잖아. 근데 칠이 돼야 되니까 빼기 이를 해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첫째 항부터 이십 항까지 합을 구해. 그러면 첫째 항은 일 집어넣으면 일이고, 알겠죠? 첫째 항 끝에 항 구하는 게 편하더라. 이십 집어넣으면 사십, 얼마? 삼십구가 될 거고, 일 더하기 삼십구를, 알겠죠? 이로 나누고 항수가 스무 개야. 곱하면 어떻게 해서 십이 될 거고, 여기는 사십 곱하기 십이 되니까 얼마가 돼? 사백. 자, 그 다음에 이 번이야. 음. 첫째 항이 어떻게 해서 이고, 그 다음에 등차 수열이 첫째 항부터 십 항의 합이 어떻게 해서 이백이래. 알겠지? 그러면 A가 이가 될 거고, A 더하기 에이 십을, 알겠죠? 이 더한 걸 이로 나누고 총항이 열 개야. 얘가 이백이야. 이런 얘기잖아. 그러면 얘는 한 약분하고 얘 곱해주면 사십이 될 거고, 이 더하기 에이 십이 얼마가 돼? 사십이 된다는 얘기는 얘가 삼십팔이란 얘기죠. 알겠지? 자, 그래서 에이 일이 얼마? 이가 되고 에이 십이 얼마? 삼십팔이 돼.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얼마? 구 디 차이 날 거고, 빼주면 삼십육이 되겠죠? d는 얼마? 사. 알겠지? 그러면 에이엔은 사 엔이 될 거고, 일 집어넣었을 때 이가 나왔으니까 빼기 이 하면 일반항이 구해질 거고, 자, A의 십일은 어떻게 해서 사십사 빼기 이가 되니까 얼마가 돼? 사십이가 되겠지. 자, 육백십일 번에 일 번 등차 수열이야. 음, 첫째 항이 오십이고 n번째 항이 마이너스 십이야. 그러니까 이게 끝에 항이지, 맨 끝에 항. 여기 합이 이렇게 돼 있으면 이런 거잖아. 첫째 항 더하기 끝에 항을, 알겠지? 한 다음에 항수를 어떻게 해서 곱하고, 알겠죠? 그걸 어떻게 해서 전체 이로 나누는 거야. 이 이는 앞으로 더하고 뒤로 더해서 두 번 나오니까, 알겠지? 얘가 어떻게 수열의 합이야, 이런 얘기죠. 알겠지? 그래서 첫째 항이 오십이야. 알겠지? 끝에 항이 얼마? 마이너스 십이야. 그리고 항수는 일에서 n까지니까 n개야. 그리고 어떻게 해서 얘를 이로 나눌 거야. 알겠지? 그랬더니 얼마? 이백이십이 나와. 이런 얘기죠. 음. 자, 그러면 얘가 얼마? 사십이 될 거고, 얘 하면 이십이 될 거고, 이십 엔이 어떻게 해서 이백이십이면 n은 얼마? 십일이 되겠네. 그치? 그리고 그러면 십일 항까지, 알겠지? 얘가 십일 항이야. 알겠죠? 그러면 이거와 이거는 얼마 차이 나면 십 디 차이 나지? 십 디 차이는 빼주면 얼마? 마이너스 육십이고 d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네. 그러면 에이엔은 디엔이니까, 알겠지? 공차 곱하기 n이니까 n하고, 알겠지? 첫째 항이 오십이, 어, 일이 나왔잖아. 그치? 일, 일 집어넣으면 오십이 나오면 플러스 오십육이 돼야지 오십이 나오겠죠? 그리고 얼마를 구하라? 십육을 구하라는 얘기네. 알겠지? 십육 집어넣으면, 어, 구십육이나 마이너스 구십육 플러스 오십육이 될 거고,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어떻게 사십. 알겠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답이 돼. 자, 육백십일 번에 이 번이야. 자, 등차 수열이 있고, 어, 얘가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풀자고. 문자가 어떻게 해서 세 개나 있으니까, 어, 첫째 항과 뒤로 가서 표현하죠. 에이 오는 A 더하기 얼마? 사 디와 같고, 알겠지? 십삼 에이는 A 더하기 십이 디와 같고, 알겠지? 그 다음에, 어, 삼에 구항은 A 더하기 얼마가 돼? 팔 디와 같겠지. 그러면 이놈아는 삼 에이가 되고 여기는 이십사 디가 되겠네. 됐죠? 자, 그래서 A, A고 삼 에이니까, 알겠지? 이 에이 넘어 마이너스 이 에이가 돼서 A가 될 거고, 그쵸? 얘가 얼마가 돼? 십육 디가 될 거고, 넘어가면, 알겠지? 마이너스 팔 디 이렇게 나오겠죠? A가 마이너스 팔 디야. 그 다음에 어, 에스 십육이야. 알겠죠? 에스 십육이니까 어, 얘는 어떻게 해서 어쩔 수 없이 공식을 사용해야 될 것 같네. 알겠지? 에스엔은, 알겠죠? 자, 이분의, 알겠죠? 이에이 더하기 엠 마이너스 일 디에다가, 알겠지? 뭘 곱한다고? 항수를 곱한다. 이런 얘기잖아. 그러면 S 얼마가 돼? 십팔이 주어져서 십팔로 가자. 알겠죠? 그러면 이가 될 거고 이에이라고, 아, 그냥 A를 어떻게 마이너스 팔 디라고 하죠. 알겠지? 그리고 십팔이니까 십칠 디가 될 거고, 맞죠? 맞니? 곱하기 얼마? 십팔이야. 그치? 그리고 얘 약분하면 구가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십육 디잖아. 둘이 더하면 d야. 알겠지? 그러면 구 디가 얼마가 된다고? 이분의 구가 돼. d는 어떻게 해서 이분의 일이 돼야 되겠지? 그러면 얘가 이분의 일 들어가면 d가 이분의 일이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그쵸? 맞니? 자, 그래서 얘를 구하래. 그러면 얘 두 개를 통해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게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자, 공차 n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알겠지? 일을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구를 하면, 알겠지? 마이너스 사가 나올 거야. 그리고 난 뒤에 십삼을 구하라고? 그렇지? A, 에이 십삼은 에이 십삼은, 알겠지? 이분의 십삼 빼기 이분의 구. 그래서 이분의 사. 그래서 이가 답이 나오겠네. 자, 등차수열 에이엔이 있는데 세 번째 항이 마이너스 일이고 이렇게 되어 있어. 그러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다, 곱이 같다라고 해야 되잖아. 그러면 이의 에이 팔, 에이 팔이랑, 알겠죠? 삼의 에이 오랑 같아요. 이렇게 될 거고, 자, 미지수를, 알겠지? A와 D로 향하기, 만들기 위해서 A, 알겠지? 더하기 칠 디가 될 거고 엔 마이너스 일 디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삼에 A 더하기 얼마가 돼? 사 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에이 플러스 십사 디가 될 거고, 여기는 삼 에이 더하기 십이 디가 될 거고, 넘어가면 A가 되고 넘어가면 이 디가 돼. 알겠지? 요렇게 하나 나오고, 여기서 에이 삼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A 더하기 얼마? 이 디가 될 거고, 여기에 A가 이 디니까 이 디 집어넣으면 사 디가 될 거고, 그쵸? 이 사 디가 마이너스 사니까 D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D가 마이너스 일이면 A는 어떻게 해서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이걸 통해서, 어, 우리가 어떻게 해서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알겠지? n이 될 거고, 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삼이 나오려면 여기 마이너스 일을 더해주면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십 항, 십이 항까지 항을 구하면 우리가 첫째, 아, 첫째 항 더하기, 알겠지? 열두 번째 항을 해서 이로 나누고 거기 항수 열두 개를 해주면 얘가 답이 되겠네. 됐지? 에이는 여기서 어떻게 해서 구해졌고, 알겠지? 어? A가 마이너스 이인가? 아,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죠? 큰일 날 뻔했네. 자, 그래서 첫 번째 항은 뭐 집어넣으나 마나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고, 알겠지? 십이 항은 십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삼이 나올 거고, 얘 둘이 더하면 어떻게 해서 마이너스 십오가 될 거고, 이가 돼서 십이가 되면 약분해서 육이 될 거고, 마이너스 육십 더하기 삼십이니까 구십 이렇게 나오겠죠.